삼월 십일 TBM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복장 좀 갖춰주시기 바랍니다. 구호 먼저 하겠습니다. 구호 준비! 어! 일이삼 실천으로 중대재해 차단하자! 일이삼 실천으로 중대재해 차단하자! 크레인 운전 SSP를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조작선 근접사람과 신호수 위치 확인한다! 확인한다! 두 번째, 주행 행행 방향 장애물 높이 이상 권상 후 배 눌리며 우회 이동한다! 이동한다! 세 번째, 권상권화 조작 시 삼 단계 정지 확인한다! 확인한다! 네 번째, 줄거리 용구 해체 후 권상 시 사람 샤클 크람프 확인한다! 확인한다! 네, 팀장님 전달사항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주 전달사항은 지난주에 연일 이어나는 손가락 끼는 사고에 대해서 한 말씀.
네, 그러면 오늘 안전대화를 한 분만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사 호에 배원 되신 우리 윤판수 기장님께서는 칠십사 호 작업장에서 어떤 위험 요소가 있고 어떻게 그 위험 요소를 해결하면서 작업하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칠십사 호 배원된 유판수입니다. 어, 칠십사 호 크레인은 어, 양쪽 근접 크레인에 어, 칠십오 호하고 어, 리모컨 크레인이 있습니다. 작업 중에 충돌 위험이 어, 항시 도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충돌 방지 센서를 철저하게 작동하여 충돌을 방지하겠습니다.
네, 그 항상 충돌 방지 센서를 작동하시고 충돌 방지를 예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지적 확인은 충돌 방지 좋아하겠습니다. 지적 확인 준비! 충돌 방지 좋아! 충돌 방지 좋아! 충돌 방지 좋아! 충돌 방지 좋아! 자, 명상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을 감으시고 나는 신호수를 가족처럼 생각한다. 나는 신호수가 위험구역에 있거나 권장물 줄거리 용구를 잡고 신호 시 조작하지 않고 통보한다. 크레인 사고는 생명과 직결된다는 생각으로 신호를 받고 한 번 더 확인한다. 바로. 자, 다음.
네, 오늘도 그 퇴근 시간까지 각자 위치에서 안전하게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조 준비. 안전제일 실천하자! 안전제일 실천하자!
수고하셨습니다.